맛있다. <laughs> 어서 오세요.
아, 냄새 죽인다. 너무 감동 먹지 말고. 이런 남편이 어딨냐? 집 나간 마누라 뭐가 이쁘다고 꽃다발까지. 받아.
5천만 원 받아갔다며.
먼저 망친 건 너야. 1년 좀 넘었나? 생각보다 안 사갔다.
존말할 때 꺼져. 오늘 장사 첫 개시야.
그니까 받아. 안 받아? 그러게 공무원은 뭐하러 때려쳐가지고 이런 고생은 사서 하냐. 당장 때려치고 공무원 시험 다시 보자. 결혼식도 올리고.
나가! 나가!
어허, 어디 서방님한테. 우린 부부야, 부부!
나가! 장사 첫날 제스대갈 없이. 예!
아이, 잠깐만!
올라가! Yes!
하늘 같은 서방님한테 뭐 하는 짓이야?
광태야, 해결해.
광태야!
야!